안녕하세요. 라이 언니예요. 오늘 라이가 같이 출연하자고. 여기 아니에요. 뒤로 뒤로 가. 아니에요. 잠시만요. 노즈워크로 다시 돌아왔어요. 노즈워크는 1단계인데 스마트. 이것도 스마트인데 다른 종류예요. 이걸 오늘 라이랑 같이 한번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잘 뜯을 수 있는데 안 뜯기지? 잠시만요. 얘랑은 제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샤! 너무나 예쁜 것. 색깔이 참 다홍다홍하네요. 역시나 영어 패스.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 그냥 단순히 넣어주는 거. 그때 1단계 기억나시나요? 톡 그 약간 ASMR 했던 그 재질과는 완전 다른 플라스틱. 약간 플라스틱인데 그냥 여기 숨겨서 갖고 노는 건가 봐요. 오늘은 특별히 이 간식을 준비했는데 요거는 모이스트 버거 바우 나우 거인 것 같아요. 바우 와우? <laughs> 와우 나우 라는 <laughs> 바우 와우 라는 곳의 간식입니다. 콤보 버거라는데 모이스트 버거, 치킨, 죄송해요, 치즈, yes. <laughs> 이거 세 개 보이시죠? <laughs> 세 가지 맛이 들어있는데 원료가 닭고기입니다. 닭고기 웬만한 멍멍이들이 잘 먹을 것 같은 간식을 이용해서 제가 노즈워크를 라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숨겨보고. 기다려! 일단 하나 줄게요. 기다려! 기다려! 앉아! 앉아! 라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먹어버리네. 자, 먹어보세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이 생각보다 멍청하네. 하나는 제가 한번 꺼내줘 볼게요. 너무 안쓰러우니까. 자, 먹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하나 먹었어. 자, 이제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그래. 그게 더 쉽겠다. 오! 성공! 우리 라이가 성공했어요. 드디어. 바보. 여긴 없어 이제. 끝! 하나만 더 해볼까? 여기? 여기 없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여기에 간식 잔뜩 놔두고 나가시면은 걱정할 필요 없겠죠. 한 번에 찾지도 못하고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저번에 보여드린 3단계 같은 경우는 이틀을 해도 못할 것 같아요. 라이 친구 들어가세요. 이제 끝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여러 가지 간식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라이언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재밌게 돌아와서 리뷰 여러 가지 많이 많이 해드릴게요. 감사해요. 안녕.